다섯 번째 받침 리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 이번에는 기초 낯짝카드 D 플러스, 기초 낯짝카드 D 플러스, D 플러스, 기초 낯짝카드 D 플러스에는 <clears throat> 리을 받침이 맨 뒤쪽에가 나와 있어요. 124쪽에가 나옵니다. 그게 첫 번째가 요 글자가 나와요. 여기에 있던 글자가 책에 몇 개가 있어요. 그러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 플러스에서 찾아봐 가지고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세 차례를 합니다. 책으로 여기에 있는 글자만 찾아요. 여기 있는 글자만 책에가 있는 것을 찾아요. 여기가 이거 덮어서 2, 1, 2, 1, 2, 1. 요것을 옆에다 놓고 하면 좋아요. 이걸 옆에다 놓고 잘 못 읽으면 요것이다 하고 숫자를 또닥또닥 해주면 읽을 거예요. 아마 이것을 책에 있는 놈을 읽을 거예요. 또 한 장을 넘기면 이거 있어요. 7, 7, 7, 7, 7, 7 이렇게 해서 도와주지 않고 요 애기가 이것을 보고 이것을 참고해서 도와주는 것은 옆에 있는 숫자를 또닥또닥 해주면 돼요. 말을 해주면 안 돼. 다만 위에 글자를 생각 안 났을 때, 위에 글자가 생각 안 났을 때는 말해줘도 돼요. 근데 위에 글자, 이걸 치자를 모를 때는 치는 가르쳐줘도 받침 소리 내는 건 애기가 혼자 이 숫자를 보고 하도록 해야 돼요. 여기 요 글자가 나왔는데 리을 기역이에요. 리을 기역. 근데 기역을 덮어버리면 여기 있는 말하고 똑같은 거죠. 예, 이걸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열었다. 이거를 덮어요. 덮고 읽으면 돼. 덮은 글자에서 덮은 상태로서 세 번 덮었다. 마, 말, 마, 말, 마, 말. 애기가 혼자 할 수 있도록. 덮었다 열었다는 엄마가 좀 도와줘도 되겠죠. 근데 소리로 말해서는 안 됩니다.
또 이 밑에가 작은 글자가 있네요. 리을 기역이 있어요. 이게 덮고 바, 발, 바, 발, 바, 발 이렇게 하도록 하면 좋고요. 이번엔 기초 낯자카드 D 플러스, D 플러스 거기서 똑같은 글자가 있어요. 이렇게 파, 팔, 파, 팔, 파, 팔. 동시에 이것을 같이 하면 좋습니다. 여기 또 이놈도 2, 1, 2, 1, 2, 1 이렇게 하면 좋고요. 여기에 7, 7, 7, 7, 7, 7 이렇게 하고, 또 리을 기역이 있죠. 이놈을 덮어. 작은 종이를 살짝 덮어. 그리고 덮다 마, 말, 마, 말, 마, 말. 여기 나왔던 글자만 찾아내서 골라서 해요. 여기 리을 기역이에요. 근데 이놈 덮으면 똑같죠. 같은 글자가 나오죠. 바, 발, 바, 발, 바, 발. 요쪽 글자를 살짝 뭘로 작은 종이로 살짝 덮어서 덮고 이렇게 덮고 해도 돼요. 덮고 덮은 뒤에 덮었다 열었다. 한 손으로 덮고 다른 걸로 덮고 다른 걸로 덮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놈을 작은 종이로 조그맣게 해서 좀 붙일까요? 붙였다 띄었다 하면 좋아. 작은 종이로 살짝 테이프로 해서 살짝 붙여 이놈을. 그리고 이놈만 나오게 했고 손으로 덮었다 열었다 덮었다 열었다. 그리고 다시 이놈 띄어. 그러면 이게 있을 때는 덮고 읽어도 똑같다 하는 생각을 가지면 되죠. 이렇게 해서 둘째 날 금방 책으로 한 것을 한번 하고 이어서 재탕하면 좋아요. 재탕할 때는 가급적 아이 혼자 할 수 있도록 엄마가 덮었다 열었다만 하고 하여튼 아이가 혼자 가급적 혼자 해낼 수 있도록 하되, 그때 도와주는 것은 이 종이를 가지고 옆에 있는 이 그림, 그 숫자 이것만 짚어주어서 그 힌트만 주지 소리를 내주면 안 돼. 다만 위에 있는 글자가 생각 안 날 때는 빨리 가르쳐 줘도 돼요. 빨리 가르쳐 주는 게 좋아.